코사인 2x 더하기 1, 그죠? 그러면 코사인 배각 공식 쓰시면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었던 거고, 그러면은 1 마이너스 2배의 사인 제곱 x, 즉 2 마이너스 분자를 갖다가 다 해주시면은 최종적으로는 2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x, 2 묶어내 주시고 1 마이너스 x, 1 더하기 x 해주시면 2 더하기 2 사인 x만 남게 되는 거죠. 되셨어요? 예, 그러면은 2x 빼기 2배의 코사인 x, 큰일 날 건 3분의 파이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3분의 2파이고요. 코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1이었던 거니까 마이너스 1이고요. 마이너스 0이고 더하기 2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. 그러면은 더하기 1, 그래서 3분의 2파이 더하기 1, 4번이요. 아이고야, 얘는 잠시만요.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1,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사인 제곱, 왠지 그거 쓸 것 같지 않은 느낌인데, 마이너스 사인 제곱, 아, 그거 쓰네. 예, 그거 쓰겠네요. 예, 왜냐하면 요렇게 그러면은 다시 바꿔줘 볼게요. 그러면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앞으로 나와주시고 루트 3 앞으로 나와주시고 4분의 파이 a 사인 제곱 x분의 1이었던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3에 4분의 파이 a 코시컨트 제곱 x dx였던 거니까, 그죠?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3에 마이너스, 아이고 플러스 요 마이너스 떼줍시다. 그러면 코탄젠트 x 4분의 파이에서 a까지 이렇게 되셨어요. 그게 저렇다라는 거다. 그러면은 갑시다. 그냥 코탄젠트 a고 빼기 코탄젠트 4분의 파이, 즉 탄젠트 4분의 파이가 1이었던 거니까 빼기 1에 루트 3 해줬는 게 얼마다? 1 빼기 루트 3이다. 즉 코탄젠트 a는 날라가고 루트 3분의 1이다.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. 되셨어요? 그러면은 얼마일까요? 딱 이 말인즉슨 탄젠트 a가 루트 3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. 탄젠트 a가 루트 3 나오는 거는 3분의 파이죠. 예. 그래서 a는 3분의 파이다. 요렇게. 누구냐, 난. 뭐 통분 해주시고, 그죠? 하나로 합쳐주시면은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3승 x 더하기 사인 제곱 x 더하기 사인 3승 x는 요거 날라가야지. 즉 두 배의 사인 제곱 x 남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밑에는 1 마이너스 1 제곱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나오게 되니까 코사인 제곱 x, 잠시만요.
x 나온다. 이렇게 됐잖아요. 응? 이건 내가 원하는 식이 아닌 것 같은데, 잠시만요. 다시 한번 체크요. 마이너스 사인 3승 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3승 맞고, 그 다음에 1 빼기 사인 제곱 x 코사인 제곱 x 맞네요. 그거는 맞는데 그렇게 되면은 잠시만요. 얘를 갖다가 탄젠트, 저는 이게 하면은 <laughs> 탄젠트 시컨트가 나올 거라는 예상을 갖다가 했는데 갑자기 예상 밖에 이런 게 나오게 되니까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. 안 되네요. 그러면은 그냥 일단 가봅시다. 즉 0에서부터 6분의 파이까지 그러면 탄젠트 2배에 나가주시고 제곱 x dx였던 거니까, 아, 탄젠트 제곱이면 이걸 갖다가 또 짝수 짝수로 두지 마시고요. 탄젠트 제곱 더하기 1은 시컨트 제곱이죠. 예, 그러면은 탄젠트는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1이었던 거니까 2배에 시컨트 적분해 주시면은 탄젠트 나오게 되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0에서부터 6분의 파이까지다. 요렇게 계산해야 되겠네요. 즉 얘는 2배에 그러면은 탄젠트 6분의 파이, 뭔가 좀 전에 한 것 같은데 3분의 루트 3이고요. 그죠? 빼기 6분의 파이고요. 그 다음에 0 넣어주시면 그냥 0이고요. 그러면은 3분의 2 루트 3 빼기 3분의 파이가 있나요? 아, 여기 있는 거 같네. 예. 예, 수고 많으셨어요.